오늘은 무슨 날이죠? 오늘이 결정이 아니죠.
제가 다 챙겨왔어요, 여러분들 이거 거.
저는 작년 거 저한테 준 거 저 챙겨왔어요.
네.
저 보라색 옷 입고 왔어요, 오늘.
회인이 합격. 이거는 제 거고요.
와.
와.
오늘 어떤 경기인가요?
오늘요?
몰라요, 몰라요.
<laughs> 몰라, 몰라.
오늘 점심을 못 먹었거든요. 너무 떨려서.
맞아, 계란 먹었어.
미치겠어요. 미치겠어.
제가 설명드릴게요.
예.
네, 맞아요. 쉽게.
오늘 총 남은 경기가 몇 개가 있는데 오늘 드디어 승격의 기로에 섰습니다.
네. 기록에 섰다.
물론 내일 나머지 팀들의 경기 결과를 봐야 되지만 오늘 경기 일단 이기고 나면 내일 또 승부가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 매직 넘버로 하죠.
<laughs> 네.
승격을 확정 지을 수 있는, 나머지 다 져도 된다.
와.
나머지 다 져도 승격할 수 있다 하는 그런 날입니다.
드디어 승격 하나. 예, 예.
오늘 중요한 것은 지철이의 첫 번째 타투가 정해지는 날입니다.
와우.
진짜 하는 거예요, 근데?
맞습니다. 진짜 하는 겁니다.
진짜 합니다.
와.
FC 안양이 승격을 한다면 제 몸에 한 곳에 남겨두고 싶습니다. 그 기쁨의 순간을.
조건이 우승을 한다면요?
아, 승격입니다. 승격.
그러면 그 상징성이 좀 들어가야겠네요.
그 날짜를 새길
날짜라든지.
맞아.
예정입니다.
날짜를.
어머나.
엠블럼을.
뭐 예를 들어서 우리 그런 상상 많이 하잖아요. 할아버지 이거 뭐예요? 아, 지금 명문 구단이 된 안양 FC 있지?
와.
FC 안양이죠.
네.
<laughs> 그때 내 가물가물할 수 있죠.
안양 FC 있지? 안양 FC가 원래는 2부 리그였단다.
와.
2024년 10월 땡땡이 1부 리그의 승격을 확정한 날이야.
어.
엥? 지금 4부잖아요.
<laughs>
그때는 그랬단다. 내 청춘이 묻어있어.
어.
내가 타투를 해야겠다라고 결심한 게 지난 주말입니다.
아, 그 얘기 좀 해주세요.
왜요?
이 도파민을 잠재우려고 혼자서 집 앞에 있는 목욕탕에 갔어요. 딱 가서 앉아있는데 문신을 이렇게 한 사람들이 들어오는 거예요.
네.
누군가 해서 봤더니 안양의 외국인 용병 마테우스,
<laughs>
오.
야고, 니콜라스 선수가 휴식날 사우나를 하고 온 거예요. 근데 사실 목욕탕에서 봤는데 팬이라고 알아보기 좀 그렇잖아요.
맞아, 민망할 수 있지.
내가 만약에 이때 팔뚝에 문신이 있었다면, 내가 FC 안양 팬이라는 거를 내 몸에 새겨뒀다면 그들에게 주먹 인사 한번 했을 수도 있겠죠.
Obrigado.
Vamos! 이렇게 딱 했을 텐데 그 빠더너스가 굿즈 맛집으로 소문난 만큼 FC 안양의 그 창단 첫 우승을 기원하는 제품도 마땅히 나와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모든 팀원들이 정확히 동의를 했습니다.
어. 네.
저는 처음 듣긴 했습니다.
저도 처음 듣긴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지철아 너 우승할 수 있어 이번에? 그래서 할 수 있어. 지난주부터 밤마다 잠을 못 자겠더라고. 너무 떨려가지고 어떡하지 어떡하지.
저번 예전 저희 총 예를 들어 100장이다. 그러면 90장을 지철이가 샀어요.
<laughs> 사비로.
사비로.
그래서 제가 친구들한테 팔았습니다. 싸게 싸게.
지하철에서 봤다는 사람들도 있더라고요.
네.
그 타투 도안 선발대회를 하려고 하는데 아, 부위
네.
부위는 일단 심장과 가까운 쪽이고요.
어디예요?
왼쪽 팔인가요?
약간 이 안쪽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알통 부분.
제1회 지철이 타투 도안 선발대회가 시작되었다.
진영 오빠가 화백이거든요, 또 우리 팀에.
맞아요. 진영이 형은 항상 진짜 진짜 근데 떨려. 너무 떨리고
음.
아, 그러니까.
창단 11년 만에 첫 우승을 아직 한 건 아니죠.
음.
김칫국 마시면 안 되고.
오늘 울 거야?
아, 오늘 또
아, 내기해. 울면 어떻게 하고 안 울면 어떻게 할까?
아,
울면은 우리 거 중에 하나 문신해.
어!
아, 좋아. 그래.
아 좋아요, 좋아요.
그럼 제가 먼저 첫 번째로 한번 좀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의 강점이 하나 있거든요. 레터링 타투.
오.
구단주님이신 최대호 시장님의 사인을 제가 정확히 따라할 수 있습니다.
우와.
진짜 똑같다.
진짜 똑같다.
와, 너무 많이 재능.
이게 왼쪽 가슴에 들어가나요?
왼쪽 가슴 들어가죠.
네.
네, 심장의 위치에.
최대호 지철아 사랑한다. 최강 안양 FC. FC 안양인데 안양 FC 화이팅 이러면은 아 FC 안양인데 약간 우리 빠더니스 같은 느낌인 거죠. 아 빠다너스 같은.
맞아요. 빠다노스.
빠다너스 제가 팬이에요 이러면은 빠더너스 약간 이런 느낌인 거죠.
저 하나
네.
맞아요.
했습니다. 저 레터링이에요.
어? 벌써 나오셨나요?
그 의미를 좀 담았습니다.
아, 네.
또
기대합니다.
네.
King is 안양.
오.
오!
우승을 상징하는 기아.
와! <laughs> 야, 재밌다.
야, 야, 너 좋겠더라.
이번에 한국 시리즈 우승.
야, 너 좋겠더라.
어, 맞아. 야, 너 좋겠다.
야, 이 짧은, 야, 잘한다.
어떠신가요?
좋아요. Simple is the best. 안녕하세요.
그래도 외국인 선수와 또 만났을 때.
어.
안녕하세요.
저는 또 이제 전 요 정도로 저는 지철이가 팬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할 수 있다고 생각해서 저는 우승한다면 꼭 제 타투가 무조건 프리패스입니다.
진짜.
1호선을 비롯한
와, 멋있다 저거.
야, 그거 안 나와?
모든 곳에.
결과 이거?
안양 경기장은 이제 그냥 죽을 때까지 무료 입장.
뇌를 학습시켜야 돼.
프리패스.
다들 낄낄대면서 준비하네요.
출품하시나요?
네, 저 조심스럽게 이제 아까는 솔직히 장난이었고 그래도 이건 너무 보이니까 그래도 얘기 원하는 그 고객의 니즈에 맞춰서 커스터마이징을 해줘야 되니까 왼쪽 가슴 너무나도 가까이 있습니다.
네. 장면이었다. 어. 어. 음.
이렇게 쭉 내려오면 몸이 이렇게 또 이렇게 쭉 내려오면 되거든요.
<laughs>
이렇게
와, 좋다.
확대를 하면 멀리서 봤을 때는 이제 뭐 없어요.
진짜 좋다.
멀리서 봤을 때는
아, 그냥 몽고반점인 줄 아는.
어. <laughs>
아, 진짜 아이디어 뱅크다.
진짜 아이디어 뱅크야.
저는 삼행시지만 의미를 담아서 운 띄워주세요.
네. 안.
안양 드디어 양지로 나아가다.
양.
오.
우와.
와, 짧고 굵다.
진짜.
이제 더 샤이한 지철이,
계속 발전.
<laughs> 배려심이 많은 화백이야.
혹시 내 컷 하나 해요? 이거 계속 이렇게.
더 샤이한 지철이 이제 찾아보세요. 어디에 했을까요?
아, 좀만 더 확대해주세요 제발.
제발.
제발요.
아, 제발 좀만 더, 좀만 더.
어디에 했을까요? 이제 요게 멀리서 보면 이렇게 쭉 들어가면 안양.
여기 하나, 여기 하나.
나는 손톱에다 해야 돼. 손톱에.
저거 좋다.
그러면은 오늘 좀만 그리고 가면 안 돼?
새기고 가, 지철아, 오늘. 와, 진짜 잘한다.
와.
진짜 같아.
진짜 같아. 와, 우승의 기우를 담았어.
오, 오케이.
King is 안양. 이렇게 했을 때
응. 밖에서 보여야지.
5장 남았어요 오늘.
와.
경기 보러 가기 전에 하나, 경기 중에 하나, 하나, 네.
결정적일 때만 찍는 거군요.
짠.
와!
안양 승격.
안양 승격!
아, 진짜 떨리겠다.
와! 와! <laughs> 어머니가 카톡 왔어요.
지철아.
엄청 좋은 일 있었으면 좋겠다. 기도할게. 너무 따뜻하네요. 하늘 보라색이야.
처음에 지철이 따라 축구 보러 갔을 때 지철이가 조금 있으면 하늘이 보래진다. 때가 안양의 시간이라고 했던 게.
맞아.
저 해가 넘어갈 때 하늘이 약간 보라색이 돼요. 그때 항상 안양이 골을 넣습니다.
오.
좀만 기다리면 됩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저 안양은 비가 안 온다고 합니다.
소식통 있나요?
좀 있죠.
페리카나 순살 다리살인가요? 아니면 뻑뻑살도 있나요?
아, 다리살입니다.
나이스.
양념인가요? 아니면 후라이드인가요?
반반입니다.
아, 완전 좋아요.
오징, 징조 이런 거 느낌도 있어. 뭐 꿈을 꿨다거나.
아,
자리가 좋았다거나.
그런 건 없었고, 근데 찐으로 제가 조금 오타니처럼 쓰레기를 줍진 않았는데 지하철에서 무조건 서 있고 조금이라도 운이 내게 따라줬으면 하는 마음으로.
멤버들은 2시간을 꼬박 달려 안양 종합운동장에 도착했다.
와, 오랜만에 오네. 아유, 감사합니다. 이렇게 깜깜할 때 보는 건 처음이에요. 이렇게 깜깜할 때.
저 미리 기념사진 찍어.
네.
그래.
기념으로.
사진 하나 찍어.
비장한 표정의 지철은 오늘 경기는 기필코 이길 것이라 자신했다. 드디어 전반전 시작을 알리는 휘슬이 울렸다.
맥주 안양에서 먹을 수 있는 맥주죠?
진짜 보라색이야.
네. 아, 만세.
자, 오늘 승리 유고
아, 승격, 승격.
승격, 승격, 승격.
집어드세요.
찍찍찍찍 찍어주세요.
드세요, 드세요.
유고. 좋아. 좋아.
오!
야구 we go!
좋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구 we go! 오케이!
잡고.
야구 we go!
아! 아!
될 것 같아.
다 함께 외쳐.
될 것 같아. 자,
자자. <laughs>
해줘. 자, 이럴 때일수록 다 같이 될 것 같아.
골이 많이 터질 줄 알았는데.
아, 근데 될 것 같죠?
될 것 같아.
될 것 같아.
요러다 먹기만 애매해진다.
아, 그래.
안양 선수들이 아쉬운 골이 한 5, 6개 있거든요.
맞아.
근데 이거 마일리지만 쳐도 한 골 넣어줄 타이밍 됐어요 지금.
이럴 때일수록 다 같이 될 것 같아.
너무 창피해.
야, 왜?
아니 자꾸 상대편 공 잡고 있는데 될 것 같아가지고.
이게 좀 부끄럽긴 했어.
와, 됐어.
지금 기회야.
야. 아, 이거 너무 좋았는데?
들어갈 것 같았어.
아니, 이 기세 살려서.
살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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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리고. 됐어!
유정환! 유정환!
없어.
아니야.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이럴 때일수록 일어나! 될 것 같아!
어떻게 좀 해봐.
야, 괜찮아.
끝까지! 다 같이 일어납시다!
아니야!
아, 10초 남았어. 여기야 지금 할 수 있어. 하면 돼. 마지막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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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이렇게
오늘 전남 드래곤즈와의 홈경기는 0대 1대1로 수고 많으셨습니다. 이어서 FC 안양의 다음 홈경기 일정을 여러분께 안내드리겠습니다.
저희 오늘 안양 경기 한번 봤는데 안타깝게도
네. 철아, 너가 한번 요약 한번 해줘.
이 촬영이 확정된 이후에 일주일 내내 밤마다 생각을 했거든요.
네.
그 생각 중에 가장 최악 경우의 수를 <laughs> 걸렸어요.
가는 길에 일단 그 터널에 불이 났고
서부간선도로에서 사고가 났죠. 그래서 상수동에서 안양을 오는데 2시간이 걸렸어요.
불이 났다고 하더라고. 맞아요.
말이 됩니까?
아무도 불만 얘기 안 했어. 왜냐? 혹시 방해될까봐 다 참고 2시간 도착해서
재밌긴
맨날 쓰레기 줍고 지하철 서서 타면 뭐합니까?
지철아, 근데 괜찮아.
아, 나 진짜 너무 힘 빠졌어.
지철 한번 파이팅 소리 한번 지르면서.
그래, 지철이 힘내고 화이팅. 위로해요, 아래로해요?
안양 화이팅.
위로 할까요? 위로 가야 됩니까?
위로. 위고 위.
안양,
안양 화이팅!
빠더너스 멤버들은 속상해하는 지철을 응원하기 위해 지철이 좋은 날 찾는다는 양고기집으로 향했다.
양갈비, 양고기, 양꼬치. 지금 합니다. 11시 반 라스트 합니다.
아, 카스 하나, 소주 하나요. 새로.
세로.
시간도 다 돼가지고 이렇게 한 골을 이렇게 동점을 하니.
아, 맞아요.
그러니까요.
아유, 보셨어요, 사장님?
그럼 우리가 FC 걸어놨잖아요.
화딱 찍어놔갖고 참지를 못하겠네. 아유.
오,
왜냐면 안양 사람들도 한마음 한뜻이거든요.
그러니까요. 건배사 한번 해줘, 지철아.
좋아요. 안양의 승격을 위하여 여러분들 오늘 2시간 먼 길 오셨습니다.
승격을 위하여.
감사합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유, 내일이 있으니까요.
감사합니다. 영광입니다.
2시간이면 그 대구 경기장도 가.
다음날 지철은 퇴근 후 집에서 카메라를 켰다. 안양이 승격하기 위해서 지켜보아야 하는 다른 팀들의 경기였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가 지금 굉장히 중요한 경기를 보고 있거든요. 자, 제가 지금 두 경기를 동시에 보고 있는데 어제 안양이 비기면서 약간 계획이 틀어졌죠. 그래서 지금 오늘이 그 다음날 수요일인데 2, 3위 팀의 경기가 다 있어요. 지금 3위인 서울 이랜드는 성남과 경기를 하고요. 2위인 아산은 수원 삼성과 경기를 합니다. 만약에 오늘 수원이 아산을 이기고 이랜드가 성남에게 비기거나 진다면 지금 오늘 바로 안양의 우승이 확정됩니다. 그래서 지금 굉장히 중요한 날이라서 제가 퇴근하고 오자마자 이 경기를 봤습니다. 지하철에서도 계속 봤고 이 마음 졸이는 게 너무 힘들어서 오늘 안양의 우승이 꼭 확정되었으면 좋겠네요. 자, 이렇게 끝났습니다. 이제 괜찮아요. 괜찮아요. 자, 괜찮고 이제 수원을 응원하는데 수원이 한 골만 더 넣으면 딱 좋을 것 같아요. 그렇죠. 1대1이에요. 1대1. <laughs> 아, 이랬으면 성남이 비겼으면 진짜 좋았는데. 와, 미쳤다. 수원삼성 굉장히 고맙습니다. 최고의 팀 수원삼성. 아, 미치겠다, 미치겠어. 여러분, 지금 두 경기가 모두 끝났고요. 안양은 남은 두 경기에서 모두 다 지지만 않으면, 그러니까 한 번만 비겨도, 한 번 비기고 100대 0으로 져도 안양은 1부 리그로 승격을 합니다. 안양이 K리그2의 챔피언이 된다는 말입니다. 축구 얘기를 너무 많이 해서 굉장히 죄송스럽게 생각을 하는데 그래도 이게 굉장히 굉장히 대단한 일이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 모두 마지막까지 한마음 한뜻으로 FC 안양을 응원해 주시길 간곡히 바라겠습니다.
다음날 지철은 이날도 결국 승격을 확정하지는 못했다며 민망해했다.
그로부터 3일 뒤 부천FC와 FC 안양의 경기가 있었다. 부천과의 경기에서 비기면서 안양은 창단 11년 만에 우승을 했다. FC 안양 승격이라는 지철이의 꿈이 드디어 이루어졌다. 2024년 11월 2일의 일이었다. FC 안양이 우승을 기념하는 제품은 11월 11일 월요일 12시 빠더너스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FC 안양 축하해. 고생했어.